자, 여러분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? 저기요. <웃음> 저기요? 무장님이 <laughs> 그렇게 안 주시라고 랬는데 <laughs> 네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들, 오늘 저희 뮤지컬 샤이닝 최종 마지막 공연을 한 날입니다. 오늘 이 마지막 공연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주 어 많은 어려움 끝에 어 뮤지컬 샤이닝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올수 있게 되었습니다. 뭐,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, 저희가 초반에 공연을 시작하고 나서, 어한 10일 정도 프리뷰 공연을 하고, 그리고 나서 한달반 정도 공연을 어 코로나로 인해서 쉬게 되었고요. 그리고 나서 어 저희가 3주 남짓, 저희가 마지막에 이본 공연을 어 그래도 감사하게 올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힘든 와중에도 저희. 이 공연을 찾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함께 해주신 우리 배우분들 두 배우와 저 같이 소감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. 우리 먼저 어, 김수대 배우는 힘들게 또 이렇게 프로이트 공연, 프로이트, 샤이닝의 프로이트와 또 셰도우 역할 두 가지를 다 하셨는데 어, 막공 소감 좀 관객 여러분들께게한 말씀해 저만했나요다 됐죠. <laughs> <잘 했죠>? 네. <laughs> 네. 그래서 한 먼저 한 말씀해. 아무튼 고맙습니다. 제일 처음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어제 무슨 말씀드릴까 생각을 했었는데. 일단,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여러분들이 극장을 찾아나 주시는 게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어느 부분에서 그렇게 저희들 공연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와주신 거잖아요. 다른 어느 때보다 더그 부분에 대해서 좀더 감사드리고, 아, 조금 더 이게 좀 순탄하게 그렇게 봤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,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음 제가 할 역할은 이게 그래도 어쨌든 스텝을 한 번씩 해야 될것 같아서 네 그래서 아, 네. 금 금방 할게요. 네 집에 이면지가 없어서 찾아보다가 제 주민등록증 보다가 급한로 씌워서 이게 저희 갑자기 그 애녹 배우가 하는 말이 생각이 나네요. 저도 아까 전에 그 낙공연 마치고 분장실에서 들은 얘긴데 우리가 고인물이라고. 그런다고 에녹배가 그랬는데 저는 인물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그 <laughs> 네, 우리, 우리가 네. 연차들이 꽤된 배우들이 다 모여서 함께 고민을 하다 보니까 사실 <laughs> 이거 제가 머릿속으로 다 준비하고 있었는데 알아들게 거기서 <laughs> 준비해오는 센스 와, 역시 대단합니다 아니, 네, 그게 한마디. 아니라 쭉 우리 스태프 요즘 친구들은 안 하잖아요 그래요? 안 그래요? 네. 아, 그렇습니까? 고령물이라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, 그런 가요다 <laughs> <laughs> 한번 좀 보여주세요 <laughs> 네. <laughs> 일단 <laughs> 생각을왜 <laughs> 스태프들 네. 많은 분들은 못하는데요 저희 작품들 빈틈 계속 메꿔주시고 음. 뭔가 뭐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냥 이름을 다 못해요. 그런데 그냥 말씀을 해드리면 여기 키포인트는 항상 우리랑 함께해주었다. 이렇게 썼네요 제가 <laughs> 상주하였다. 상주하다 같이 상주하였다. 상주 스태트라고 얘기를 하죠. 무대영도박기뿐 이하 우리 무대 팀들 맨날 저기 막 꼭대기도 올라가 그러는데 되게 안타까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음향팀, 조명팀, 영상팀, 의상팀, 분장팀, 소품팀 그리고 안무팀 주시는 홍보 해주시는 홍보팀들 그리고 우리 연출팀 이게 참 저희들 공연 끝나면 여러분들 모르시지만 저쪽 뒤에서 고생했다고 저 뒤에 오프 와주시는 우리 여러 팀들 스태프들이 야광봉을 흔들어주세요 파티 콜때 야광봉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? 요 아? 보여줄게요 <laughs> 부끄러서 못하나 또? <laughs> 어, 야광봉 들어줘요. 네 아, 야광봉 빨간색 야광봉 매번 그것 때문에 고맙고 음. 그랬습니다. 저한테 이제 여러분들한테는 뭔가 이 무대 저는 저희들이 의식이었다면 무의식의 존재들이 있죠 음, 어둠 속에서 항상 이 음악을 같이 해서 이 드라마가 훨씬 더 빛나게 해주는 음악팀들 그냥 지나가려고 했는데 꼭 이름을 한 번씩 불러달라고 래서 아이 참 바쁜데 음악 감독 및 작곡 민환란 감독입니다 음, 제가 거미 여인의 키스라는 연극 작품을 했을 때 그때 피아노 연주자였어요 근데 어느새 자기가 막 악보도 하고 저는, 저는 제가 리큐러시 룩이... 예전 했을 때 조연출이었어요 아 그래요? 네 어, 자연한 경험을 저는 그런 소질이 있는지 몰랐는데 네. 너무 깜짝 놀랐네요 아, 음악을 너무 잘 써요 네, 그러게요 네. 너무 고맙습니다 기타 정인영 첼로의 주지현 윤소정 박수를 마지막에 한꺼번에 네 한꺼번에 할게요 한꺼번에 할게요 네. 드럼 배현근 이 친구는 요번에 앨범까지 냈어요 아맞아 앨범 아까 CD 받았어요 네, 찾아봐 주시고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그리고 최종수 배용준이로 검색하면 나나요? 네, 그렇죠. 키보드 아, 안 나와? 아 그래? 챈디라고 그러던데. 챈디인데. 아, 제가 자세한 건 알아봐서 트위터에 올려놓겠습니다. <laughs> 키보드에 정혜지 그리고 원요한 아주 매우 고생한 친구들입니다. 여러분들 박수 한 번만, 감사합니다. 한 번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하겠고요. 가장 그래도 감사한 건이 어려운 시기에 찾아와 준 여러분 <laughs> 너무 고맙습니다. 여기 어디 계시죠? 우리 어머니 말고 어머니 다음으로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와 있습니다. 어디 계시지 모르겠는데 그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말씀해 주시죠. 제가 지이철로하는지 어쨌든. 어, 저를 이제 낙공연 때 쉐도우를 하고 <laughs> 저녁 공연인 이으로 하루 동안 모든 제가 할수 있는 모든 기역으로다 해서 어, 특히 행복한 막공연을 하게 됐고요. 싫었잖아. 못했잖아. <laughs> 힘들어했어. 힘들어 <laughs> 힘들죠 네, 힘들죠. 아, 힘든 거랑 행복한 거. 그러냐 힘든 거는 힘든 거죠. 어쨌든. 어. 정말 어려운 시기에 한회한 음, 해가 한 되게 소중했던 것 같아요. 다만 제가 갔다 오면서 장염이란 큰걸 큰 달고 와서 하루하루 응, 그 힘듦과 싸우긴 했는데 그래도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잖아요. 짧은 시간 동안이나마. 훌륭한 선배님들 그리고 훌륭한 동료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정말 조금 더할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매일매일 드는 하루였습니다. 정말 네, 다음 시즌에서도 정말 이 작품은 꼭 많은 분들께 보여지고 사랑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위험한 시기에 어, 귀한 발걸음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그분은 다음 시즌에 만나볼 수 있나요? 혹시나 다시 한다면. 네그 그런 거 물어보지 말라고 <laughs> 이렇게 대답했는데 안불러주면 그리고 <laughs> 아, 우리는 안 불러줄 수도 있구나. 아무튼 작품이 네. 점점 더 이렇게 잘 되기를 네. 바랍니다. 깊어지길 네. 바랍니다. 네. 깊어지길 네. <laughs> 바라구요. 저희 모두 한 마음이고요. 저희가 또 초연의 배우로 무대에 선다라는 건참 네. 영광스러운 일이고 그럼요. 또 즐거운 일이잖아요. 그래서 이 작품을 어, 마지막에 여러분들의 사랑 받으면서 이렇게 끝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저도 어, 두 가지 역할을 한 무대에서 할수 있다는 좀참 색다른 경험을 네. 했고 참 그로 인해서 힘듦도 많이 경험을 했고 우리가 다 같이 배우들 공통적으로 느꼈는데요. 그래도 어, 그 힘듦이 여러분들의 이런 사랑으로 마무리될 수 있어서 참 행복하고 즐겁게 마무리합니다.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희 샤이닝 또 언제 돌아올지는 알 수는 없지만 꼭 돌아오면 그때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저희들도 그 자리 에 있을지 없을지는. 할 수는 없지만 가능하다면 믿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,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어, 저희 오늘 샤이닝 총 마지막 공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하지 못한 지금 먼저 공연을 마친 어, 배우들도 어, 인사 말씀 전해드리라고 저희 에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뭐 <laughs> 동장 들도 있고, 네 여기 이렇게 있죠. 네, 수소비는 <laughs> 여기 위층에 위에서인데 네, 첫 공연하고 있는 잘하고 있니? 네, 아무 잘하고 있을 거예요. 네, 저희가 날 <laughs> 긴가요? 그럴. 모르겠습니다. 네. 아무튼 여러분들 그 저희 배우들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우리 여기 회사 더, 더 프로인가? 더 프로, 더 프로, 육 프로, 프로, 어, 프로. 어, 프로. <웃음> <웃음> 어, <웃음> 어, 많이 힘들 겁니다. 많이 우리 또 대표님이야 회사 식구들이 많이 힘들 텐데 힘든 시기에 공연을 올려서 많이 힘들 텐데 여러분들 좀 많이 응원해주시고요. 저희 배우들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어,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인사드리고 저희 총막공연 어, 마지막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